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박스테파노입니다. 네, 좋은 아침입니다. 네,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 구독 알람 한번 신청해 주세요. 줄이는 분들 주말을 통해서 제 유튜브는 옛날 보는 방법, 유튜브 클릭, 그 다음 돋보기 눌러서 박스테파노 TV를 타이핑 치세요. 타이핑 치면 옛날 유튜브가 쫙 나올 겁니다. 나오면 옛날 거부터 이렇게 보시면 훨씬 보기 편하세요. 거기 보면 기법, 패턴 이런 게 모든 게 다 나오니까 옛날 거부터 보세요. 시청을 하시면 훨씬 더 좋으니까 옛날 거부터 보시는 습관을 가지세요. 그래야지 몸에 배어야지 지금 보는 게 이해가 훨씬 쉬울 거예요. 옛날 유튜브를 먼저 많이 보세요. 보시면 기법이 엄청나게 많아요. 기법도 많고 종목도 많고 패턴도 많고 모든 게 많으니까 여러분들이 원하는 걸 다 찾아서 볼 수 있어요. 링크를 딱 타이핑을 박스테파노 TV를 쳐서 들어가서 직접 보시면 훨씬 보기 편해요. 이해가시겠죠? 그리고 VIP방을 운영하고 있으니까 제목에 보면 전화번호가 있습니다. 전화번호에 VIP 가입을 원합니다. 이렇게, 또는 카톡에 VIP 가입을 원합니다. 이렇게 문자만 남겨놓으시면 링크를 보내드리니까 가입하시면 돼요. 금액은 하루에 5,000원, 한 달에 15만원이니까 다른 유튜브, 다른 VIP의 회원비의 10분의 1 가격이면 충분히 가입할 수 있죠. 또 할인도 이벤트 할인도 해드리고, 종목 상담도 10개든 20개든 30개든 종목 상담도 해드리고, 레슨도 해드리고 다 해드리니까 여러분들 가입을 많이 하시면 훨씬 좋겠죠. 다 해드려요. 뭐든지 해달라는 거 다 해드립니다. 여러분에게. 왜냐, 외국인 개인 기관이 있으면 외국인 기관이 돈 버는 거 싫어서 여러분들이 돈을 많이 벌어서 황금시장에서 황금 바닥에 황금 이불을 덮고 자는 게 제 소원입니다. 여러분들 소원이에요. 여러분 소원. 여러분 소원이 어떻게 이루어져야지만이 퍼펙트하게 움직일 거 아닙니까? 여러분 소원이 움직여야지만이. 여러분 소원이만 움직이면 thank you죠. Thank you.
제목에 다 있습니다. VIP 가입, VIP 가입 많이 하세요. 여러분들 혼자 매매하면 힘들고 같이 동반자가 있으면 매매하기 쉬우니까 동반자를 찾으셔야죠. 동반자 찾으시면 매매하기 훨씬 편하십니다. 노래도 있잖아요. 동반자. 이해가시겠죠? 이 종목은 뭐다? 한솔 로지스틱스입니다. 잘 보세요. 상한가 이 종목은 분석을 하게 때 제가 분석을 벌써 마쳤어요. 잘 봐요. 상한가 나왔던 종목 있죠. 상한가 나왔던 종목 어떻게 된다? 요렇게 상한가 나온다. 요렇게 상한가 나온다는 얘기예요. 저희가 오늘 매매했죠. 요렇게 상한가 나온 종목은 요렇게 상한가 나온단 말이에요. 패턴 한번 보세요. 이 주 기간이 얼마나 길었는지, 이 기간이 이렇게 긴 만큼 상한가가 나오는 거예요. 이렇게 이 기간만큼 수익을 주는 거예요. 기간만큼 이렇게 수익을, 기간만큼 수익을 이렇게 주는 거예요. 수익을, 상한가를 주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주는 거예요. 여기 얼마예요, 여러분들? 저점, 여기 저점 2,500원, 2,500원부터 5,000원까지 100% 수익이죠. 100% 수익, 100% 수익, 여기까지 100% 수익. 잘 보세요. 캔들 설명을 드릴게요. 요렇게 밴드 밖에 나가잖아요. 볼린저 밴드 밖에. 볼린저 밴드라는 게 어떤 거냐? 요 상단이 볼린저 밴드 상단이고 중심선 하단, 상단을 뚫고 나가죠. 뚫고 나가면 아침에 갭 뜨잖아요. 제가 항상 말씀드리죠. 아침에 갭 떠가지고 시가를 돌파를 하면 홀딩, 시가를 홀딩 못하면, 시가를 지지 못하면 매도. 이게 어떻게 됐어요? 시가를 지지 못하고 바로 그냥 아침 시초가에 던져야 되죠. 수익 실현해야 되죠. 시초가에. 시초가에 바로 던져야 되는 거예요. 시초가에 바로, 시초가에. 왜냐, 시가에서 바로 밀렸기 때문에. 이렇게 밀렸잖아요. 밀렸기 때문에 어떻게 바로 던지는 거예요. 시가에서. 시가에서 안 밀렸으면 홀딩 해도 되는데 시가에서 갭 뜨자마자 어떻게 바로 음봉 맞았잖아요. 음봉 맞으면 바로 시가에서 던지는 거예요. 만약에 양봉이면 올라가서 5% 수익, 10% 수익 내고 5%에서 10% 수익 내고 어떻게 고점에서 2% 밀리면 수익 실현.
이 갭이 9% 떴잖아요. 갭 9% 떴다가 음봉 떨어졌잖아요. 갭 떴다가 갭 10% 떴잖아요. 갭이 10%, 이 갭이라는 게 여기와 여기 사이라는 거거든요. 갭이 9% 떴다가 이렇게 밀렸잖아요. 이렇게 갭이 떴다가 밀렸으니까 당연히 아침 시가를 지지 못하면 어떻게 된다? 이 종목은 매매하면 안 되는 거예요. 아침에는. 이날은 매매하면 안 되는 날이에요. 왜냐면 시가를 지지 못했기 때문에 이날은 매매하는 날이 아니에요. 이날은. 또 다음 캔들 여기 밴드 밖에 나가죠. 윗꼬리가 나가면 들어와요. 왜냐? 밴드 공간이 여기 있기 때문에, 여기 있기 때문에 들어올 수밖에 없어요. 무조건 들어와요. 95% 들어와야 돼요. 또 이 캔들도 여기 또 밴드가 나가죠. 여기 들어오죠. 무조건 들어와야 돼요. 무조건 들어오게 돼 있어요. 그리고 시세 받은 게 여기서부터 시세를 받은 거예요. 여기서부터 시세를 받고 시작한 거예요. 이렇게 시세를. 시세. 패턴 벌써 여기서 한 가지 배우시고, 두 가지 배우시고, 여기 세 가지 배우시고, 세 가지 배우시고, 여기 네 가지 배우시고, 다섯 가지는 뭐다? 이제 확대를 해서 보여드릴게요. 다섯 번째는 뭐다? 이렇게 볼린저 밴드 상단과 5일선을 타고 올라가는 거예요. 이렇게 5일선과 타고 이렇게 올라가는 거예요. 5일선을 타고, 5일선을 타면서 이렇게 올라가는 거예요. 5일선 타면서, 5일선 타고, 5일선 타고, 5일선 타고, 5일선 타고, 5일선 타고, 그리고 <clears throat> 요 빨간 날 불 들어온 날 있죠. 요 날이 매수 타점이 되는 거예요. 매수 타점. 매수하셔서 하루, 이틀, 3일, 4일, 5일, 6일, 7일, 8일, 9일, 10일 만에, 10일하고 11일 만에 상한가 문 닫은 거예요. 11일 만에, 11일 만에, 10일 만에 2주 조정을 줬다는 얘기예요. 2주, 2주 이렇게 2주 조정, 2주, 2주 조정, 2주 조정 주는 동안에 거래량이 이렇게 툭툭 터지죠. 눌림일 때 5MA가 어떻게 돼 있어요? 위에 와 있죠. 5MA가 5MA가 위에, 5MA 위에, 5MA 위에, 5MA가 위에 있어야 돼요. 5MA가. 그 다음에 거래량 터지고, 거래량 터지고, 5MA 상승, 거래량 터지고, 5MA 상승, 거래량 터지고, 5MA. 이해가세요? 거래량 터지고 5MA예요. 거래량 터지고 5MA. 이해가십니까? 거래량 터지고 5MA.
거래량이 터지고 5MA예요. 거래량 터지고 이게 5MA가 위에 있으면 thank you예요. 5MA가 위에 있으면, 이렇게 위에 있으면, 이게 위에 있으면 MACD가 윗방향을 상승을 하면 좋고, 될 수 있으면 무조건 좋고, oscillator도 음선보다는 양선이 좋겠죠. 무조건 양선. 거래대금도 바닥에서 오르락 내리락, 이렇게 상승과 눌림과 상승과 눌림과 상승과 눌림과 상승과 눌림과 상승과 눌림과 상승, 이렇게 올라가야 되겠죠. 이게 일봉이에요. 일봉. 주봉 들어가면 이렇게 조정을 주죠. 조정 준 만큼 올라가는 거예요. 이렇게 주봉에 조정을 준 만큼 5일선 안 깨죠. 5일선 안 깨고 올라가잖아요. 점진적으로 이렇게 주가 슈팅을 주는 거예요. 여기서부터 주는 거예요. 이 기간을 참으시면 되는 거예요. 이 기간을 참으시면, 이 기간만 참으시면 되는 거예요. 주봉상. 그러면 거래량도 이렇게 줄었다 살았다 줄었다 살았다 하죠. MACD 상승, 영선 위에 300까지 올라와 있죠. oscillator 상승, 거래대금 상승. 월봉 가면 어떻게 돼 있어요? 이렇게 계단식으로 올라가는 거예요. 월봉상 계단식으로 이렇게 윗꼬리 달면서 윗꼬리 다 잘라야 돼요. 다 잘라내고 추세를 타고 가는 거예요. 추세 매매, 이게 추세 매매. 윗꼬리와 아랫꼬리 아니면 몸통을 추세를 꺼요. 이렇게 몸통 추세를 꺼. 아니면 추세를 이렇게 꺼도 돼요. 이렇게 꺼도, 이렇게 꺼도 올라가요. 주가는 더 올라간다는 얘기죠. 주가가 더 올라간다는 얘기예요. 추세를 이렇게 끄면 더 올라가겠죠. 이렇게 조정을 줬으니까 거래량 터지고 눌림 때 눌림, 거래량 터지고 상승. 눈에 확 들어오셔야 돼요. 눈에 들어오시나요? 이게 눈에 확 들어오셔야 돼요. 눈에 확 들어오시면 thank you죠.
이게 월봉이에요. 월봉 차트. 월봉 차트. 월봉 차트도 거래량이 빵 터지고 OMA 빵 터지고, 여러분, 그다음에 MACD 상승, oscillator 상승, 거래대금 상승, 눌리는 때는 줄고 오늘 거래대금 터지고 상한가 가는 거란 말이에요. 이게 월봉. 연봉에 뭐가 있어요? 연봉은 아무것도 없죠. 앞점 고점 이게 없잖아요. 월봉이 당연히 없으니까, 월봉이 아무것도 없으니까 주가가 날아가는 거예요. 월봉에서. 그래서 월봉 보시는 거예요. 일봉에서 고점 없고, 주봉에서도 없고, 월봉에서도 없고, 매물이. 이게 월, 일주 월봉에 다 뭐야? 매물이 있다 없다? 매물이 없어. 매물이 없기 때문에 이렇게 주가가 날아가는 거예요. 매물이 없기 때문에 주가가 날아가는 거예요. 이해하시죠? 연봉은 당연히 여기 있죠. 저거 뚫러 갈 거예요. 지금요. 이 앞전 고점 있죠. 이 시가 13,000원, 13,000원 뚫러 가요. 야는 13,000원 보시면 돼요. 한솔로지스틱스는 13,000원까지 올라간다고 보시면 돼요. 13,000원. 13,000원이에요. 13,000원. 13,000원까지. 10분봉 보시면 이렇게 오늘 움직였죠. 10분봉. 눈에 보이시나요? 10시 6분에 가가지고 출발해서 스타트 11시 짜라라라라라라 왔고 12시 정각에 12시 30분에 상한가, 12시 30분에 상한가. 여기 몇 시에요? 여기가 11시 1시간 30분 만에 상한가, 1시간 30분 만에 상한가요. 1시간 30분. 길지도 않죠. 1시간 30분. 그 다음에 한, 둘, 셋, 네 개, 다섯 번째 상한가, 50분 만에 다시 상한가, 60분 상한가, 1시간 만에 상한가, 다시 상한가, 1시간 만에. 이해하시죠? 힘이 좋다는 얘기죠. 다음 주에도 공격할 수 있다 없다? 있다. 다음 주에 공격할 수 있는 공간이 아주 많이 남았다. 이렇게 남아있다. 공격할 수 있는 공간이 많이 남아있다는 거 잊지 먹지 마세요. 야는 만원 가요. 만원. 만원 갈 종목이에요. 만원 갈 종목이니까 여러분들이 사서 가지고 계시면 수익이 극대화 날 수 있는 종목이에요. 만원까지 갈 수 있는 종목이니까 한솔로지스틱스 많은 종목이에요. 만원 갈 종목. 힘이 세다는 얘기예요. 이렇게 빠르게 빠르게 들어간 거는 월요일에도 먹을 게 있다는 얘기예요. 힘이 있다는 얘기죠. 월요일에도.
힘이 있다는 얘기예요. 힘이, 파워가 있다는 얘기예요. 항상 주가는 매도 잔량이 진짜 상한가기 때문에 없지만은 매도 잔량이 많아야 된다는 거. 매수 잔량이 적고 매도 잔량이 많아야 된다는 거 항상 잊어먹지 마시고요. 이해가시겠죠? 수급도 지금 기간이 진짜 이런 거 아깝죠. 이런 거 들고 있으면 thank you인데 수급 보세요. 외국인 팔고 개인 다 팔고 나가는데 <clears throat> 기관만 사고 있네요. 기관만 사고 있어. 외국인 기관이 쌍끌이 매수네. 외국인 기관이 쌍끌이 매수. 외국인 기관이 쌍끌이 매수 종목이었네요. 이게 힘이 셌었네요, 여러분들. 외국인 기관의 쌍끌이 매수. 저참 좋네요. 차트 좋아요. 외국인 기관의 쌍끌이 매수에 투신, 사모펀드, 금융투자, 은행에 연기금까지, 연기금의 기타 법인까지 다 쌍끌이 매수였어요. 다 매수. 오늘도 기관이 오늘 받쳐줬네요. 오늘 기관이 받쳐주는 바람에 야가 상한가 간 거예요. 기관이 받쳐줬다는 얘기죠. 기관이 받쳐주니까 이래 상한가 가는 거예요. 외국인들 기관만 받쳐주면 돼요. 받쳐준다는 게 사준다는 얘기예요. 사주기만 하면 이렇게 주가가 위로 올라간다는 얘기예요. 개인이 팔면 돼요. 여러분 빼고 개인이 팔면 이렇게 주가가 날아가는 거예요. 이렇게 누적이죠. 한 달 누적인데 외국인, 기관, 투신, 사모펀드, 금융투자, 보험, 은행, 기타 금융, 연기금, 기타 법인, 내 외국인까지 다 쌍끌이 매수. 이 쌍끌이 매수에 쌍끌이 매수. 이 종목은 쌍끌이 매수. 많이 올라왔네요. 많이 올라왔어요. 진짜. 진짜 멋지죠. 임팩트 하네요. 임팩트해요. 수급도 임팩트하고 아주 먹을 공간이 많네요. 조정 한 3일에서 조정 한 3일, 4일, 3일 조정 주고 슈팅 나올 수 있고 4일 조정 주고 5일째 슈팅 빵 나올 수 있다는 얘기예요. 3일 조정 주고 4일째, 5일째 슈팅이 나온다는 얘기예요. 이 종목은. 이해가시겠어요? 슈팅이 나온다고요. 이렇게 빵 터질 종목이라고요. 여러분들 이해가시죠? 빵 터질 종목. 빵, 빵 터질 종목. 빵빵하게 터질 종목이에요. 빵빵하게 터질 종목.
이런 걸 여러분들 놓쳤으니까 아깝죠. 아까우면 어떻게 해야 된다? 박스테파노의 VIP 방을 운영하고 있으니까 제목에 전화번호 있으니까 전화번호에다가 VIP 가입을 희망합니다. 얘는 문구 한 줄 카톡에다가 VIP 가입을 희망합니다. 카톡 한 줄, 한 줄만 남겨놓으세요. 그러면 제가 여러분이 가지고 계신 종목 있죠. 종목 10종목, 20종목, 30종목 다 리뷰 다 해드리고 하루에 커피값 5,000원, 5,000원이면 되니까 하루에 커피값 5,000원에 여러분들 모든 종목 상담 다 해드리고 할인도 해드리고 여러분 다 해드릴 테니까 가입을 많이 하세요. 여러분들 하루에 5,000원 없어가지고 매매 못하면 말이 안 되잖아요. 맞죠? 하루에 5,000원. 5,000원 돈도 아니잖아요, 솔직히. 안 그래요? 가입을 많이 하세요. 좀 제발 여러분 가입을 많이 해가지고 외국인 기관한테 뺏기지 말고 여러분이 직접 돈을 벌어 가시라고. 벌어 가셔가지고 황금 바닥에 황금 이불을 덮고 자시라고요. 황금 바닥에 황금 이불. 그 들으면 더 기분 안 좋아요? 황금 바닥에 황금 이불. 예? 황금 바닥에 황금 이불 얼마나 좋아요? 좋잖아. 황금 바닥에 황금 이불. 그 정도로 살아야죠. 인생이 뭐 있어요? 한번 살다가 가는 인생. 황금 바닥에서 황금 이불이라. 그런 인생 살고 가야죠. 이왕 살고 가는 거. 안 그래요? 그래 살고 가야지 뭐 인생이 뭐 달라지죠. 황금 바닥이라 좋다. 제가 멘트 말해서 좋네요. 황금 바닥에 황금 이불이라. 너무 좋아, 너무 좋아. 너무 좋으니까 VIP 가입을 하세요. 금액도 다른 VIP 방이 10분의 1 가격밖에 안 하니까 너무 좋잖아. 주말이니까 토요일은 또 빼드릴게요. 토요일 빼드리고 월요일부터 하루를 치니까 오늘 가입하세요. 오늘 하시던 내일 하시던 뭐 상관없지만은 오늘 가입을 하시면 이벤트가 훨씬 많아요. 이벤트를 제가 더 드릴게요. 특별 대우를 해드릴게요. 특별 대우, 특별 대우. 네, 황금 바닥에 황금 이불을 덮고 자자. 마지막 멘트. 황금 바닥에 황금 이불을 덮고 자자. 여러분들 평생 황금 바닥에 황금 이불을 덮고 자자. 평생 이불을 실행해 드리겠습니다. 박스테파노였습니다. 제가 이 정도 말했으면 여러분들 알아들어야죠, 이제. 안 그래요? 여러분들이 부자가 돼야죠. 네, 올려드리겠습니다.